안녕하세요. 지성피부 오일파이터 하나보노입니다. 여러분, 저는 지금 오사카입니다. 지난 팔월 달에 왔었는데 또 오사카 또 왔네요. 오늘은요, 일본에 왔으니까 여러 가지 경험들을 많이 해봤는데 오늘은 좀 색다르게 아울렛에 가보려고 합니다. 마치 한국으로 치면은 외국인이 한국 와서 여주 아울렛 가는 느낌? 고베 산다 아울렛에 가려고 하는데요. 지금 일단 난바역으로 가야겠죠? 아울렛 가서 득템 진짜 짱 많이 해올 거예요. 일본 아울렛 가면 뭐 사야 되는지, 일본 아울렛 어떻게 가야 되는지, 일본 아울렛은 뭐가 더 싼지 오늘 하나보노가 샅샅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겠습니까? 뭐예요 그 허접한 리액션은? 이제 한신 전철선을 일단 타고 고베 산노미야역까지 갈 거예요. 저희는 고베를 가기 위해서 이 한신 패스, 이 한신 패스를 구매를 했어요. 이거 가격이 조금 비싸지 않았어요.
みっつ。壁を作って和室をおしゃれ空間にリメイク。間仕切りにもなる収納棚。そして子供も喜ぶある人気な
지금 버스를 탔는데 이게 시간이 주말엔 되게 자주 있는 것 같아요. 평일에도 한 이십 분? 버스 탔어요. 근데 물어보고 타셔야 됩니다. 이게 승강장이 항상 달라져가지고 저희는 이제 프리미엄 아울렛 간다고 말씀드렸더니 기사님께서 이온몰까지 가면 된다고 그래가지고 이 버스를 탔습니다. 제가 산다 프리미엄 아울렛에 온 이유는 여기가 링쿠 아울렛이랑은 다르게 명품 브랜드가 되게 많아요. 브랜드 입점이 되게 잘 돼 있고요. 사실 린쿠 아울렛은 그렇게 살 게 별로 없다 그러는데 여기는 지금 생로랑 셀린느, 발렌티노, 몽클레어 뭐 다 있습니다. 그래서 태풍 때문인지 지금 모자가 날라갔어요 지금.
This is a coupon sheet. Please show this before your payment. You can discount once every shop.
Thank you. 지금 discount 쿠폰을 받았어요. 여권을 제시를 하면은 info에서 discount 쿠폰을 줍니다. 어디 어디서 받을 수 있는지 안에 다 써있고요.
요즘 special price zone인데 사이즈도 지금 삼십오 반이거든? 근데 이게 지금 십오만 원. 십오만 원 맞지? 만 오천오백이네. 신어볼까? 신어볼까? 이런 반짝이 미우미우 신발은 삼십만 원 정도? 어, 여기도 그런 게 있네. 아까 보니까 이거 많이 사시더라고요. 이게 삼십구만 원이에요. 팔십칠만 원 정도? 이거 사려고 그랬는데 이거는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구만 육천 원인가? 구십육만 원인가요? 구십육만 원이라고? 응. 한국이 더 싼데? <laughs> 한국 인터넷 가격이 미니백을 좋아해서 되게 예쁘다. 근데 아울렛이라는 왜 여기 이렇게 낡은 느낌이지? <laughs> 저희가 이사갈 집의 컨셉이 약간 이런 원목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작은 게 삼천 원? 그리고 긴 게 사천 원. 그래서 요거 두 개 사려고요. 젓가락이 왜 없지? 젓가락도 있으면 사는데. 예쁘다. 얼마지? 핑크색은 없는 것 같고. 싸.
여기 있네.
내가 더 싸게 샀다. 자, 이 바지를 찾고 있었거든요. 바지 아디다스. 여기가 겉에가 이렇게 섹시하게 뜯어지는 스타일이에요. 그래가지고 한 이제 네 개 정도 뜯어주면은 섹시하게 입을 수 있죠. 구만 오천 원. 사십구 퍼센트 할인. 두 시간 동안 산다 아울렛에서 쇼핑을 했는데요. 오늘 산 거는 아디다스랑 그리고 갭. 갭은 명품 아울렛, 명품 브랜드 되게 많기는 한데 살 게 없어요. 치수가 없거나 색깔이 이상하거나 디자인이 너무 옛날 거야. 살 게 없어요. 아가리 벌려! 곤약 젤리 들어온다!
넣을 수 있어?
넣어볼게 한번.
넣으면 망.
입 크게 벌리고 있어 대신에.
아 해.
아, 형아 준비했는데 잠깐만 여기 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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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하마 같다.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
술 먹으면 맞췄다.
죄송합니다.
술 먹어 때리지 마. 맛있다네.
어, 얄밉다. 헐, 얄밉다.
어저께 아울렛에서 하나도 건지지 못했는데 오늘 오사카에서 그렇게 사기 힘들다는 꼼데가르송 가디건을 건지고 갈 겁니다. 짠짠. 짠짠. 과연 와, 쩐다. 설명할 수 못 건졌어요. 제 앞에서 가디건 마지막 남은 하나가 나갔거든요. 하지만 우리는 내일 한 번 더 시도? 시, 노시도? 우린 이... 오늘 드디어 건졌습니다. 로저비비에 미들힐을 샀는데요. 옛날부터 사고 싶었던 건데 한국에 매장이 많이 없어가지고 못 사다가 일본에 온 김에 샀는데 음, 좀 싸게 산 것 같아서 가격 자랑을 좀 해볼까 합니다. 일단 어, 우메다 한큐백화점에서 구입을 했습니다. 우메다 한큐백화점 지하 일 층에 가면은 면세 할인해주는 게 있거든요. 인터넷에서 파는 것보다 싸게 산 것 같아요. 한국 매장에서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원래 팔만 구천 원. 근데 여기 오 퍼센트 해가지고 빼기 사만 사천사백오십 원이 빠졌고 그 다음에 여기 소비세 육천칠백육십사 원이 붙어서 구만 천삼백십사 원, 약 구십일만 원 정도가 붙었는데 여기서 이제 한 육만 원 정도를 돌려받는 거죠. 그러니까 한 팔십오만 원? 팔십사만 원 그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. 매우 만족합니다. 오래오래 나와 함께하자. 십 년 함께하자.
뒤에 있는 애들이 집업, 그리고 앞에 있는 애들이 후드티입니다. 이 후드티는 그때 만 구천 원 정도에 샀어요. 그래가지고 일단 일본 갈 때마다 편하게 입을 갭 후드티나 집업을 하나씩 구매하는 편이에요. 갭은 진짜 일본 가시면 정말 싸게 구입하실 수 있어요. 저 이거 겨울 점퍼거든요. 안에 털 달려있는 건데 이게 제가 가격이 거의 삼만 원 안 되게 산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거랑 이제 허니장님 거랑 그리고 저희 조카 거 세 개나 구매했는데도 팔만 원 정도에 샀어요. 그래가지고 일본 가면은 꼭 아울렛 들리실 때 갭을 샀으면 좋겠어요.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이 꼼데가르송 티셔츠예요. 보통 꼼데 하면은 플레이 라인을 많이 생각하셔가지고 여기 하트 그려진 거 있잖아요. 그게 진짜 줄 서서 살 정도인데, 네, 저는 이번에도 여덟 시에 줄을 서 있지 못했기 때문에 못 샀습니다. 하지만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게 요 지금 씨디지라고 적혀있는 요 라인도 되게 떠오르는 라인이고 인기가 많아요. 일본 가격으로 구만 칠천 엔 써져 있었는데 이제 tax refund 받고 나서 구만 엔 정도에 이제 구입을 할 수 있었죠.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 구매하는 것보다 꼼데는 확실히 가격적 메리트가 있어서 많이 구매를 하시는 것 같아요. 다음번에는 그 플레이 라인 말고 요 씨디지 그려, 그려, 이 씨디지가 적혀있는 라인으로 구매를 해보시는 게 어떠실까요? 좀 색다르게. 그래야지 제가 꼼데 플레이 라인을 살 수 있으니까요. <laughs> 이 아이가 이제 한큐백화점에서 구매한 로저비비에 구두입니다. 한국 가격보다는 싸게 샀는데 때마침 돌아와 보니까 음, 인터넷 직구로 더 싸게 구매할 수 있더라고요. 그래도 좋은 거는 직구는 오래 걸리니까. 여행 갔을 때 한국보다 싸게 산 것에 되게 의의를 둡니다. 되게 데일리한 신발이죠. 미들 굽이기 때문에 신는데 발도 안 아프고 유행 타지 않고 오래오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.